이런 날 나오는 미친 사람은 우리밖에 없나 봐. 우와, 이게 흙이 아니라 다 물이었대요.
다리가 지금 다 잠겼는데 지금
너무 무섭다. 좀 잘해주려고요.
이거 바뀐 것 같은데?
그리고 물이 많아지니까 멋있긴 합니다. 아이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미치겠다. 넌 내게 모욕감을 줬어. 내겐 관심법이 있다. 장난 아니네요. 우와, 보이시나요?
블루베리 요거트 스무디 하나만.
아, 블루베리 요거트 스무디 샀습니다. 여기 맛있어요. 블루베리 요거트 스무디. 강추. 너무 뜨거워가지고 식은 다음에 먹어야 될 것 같아. 조금만 기다려. 이제 저희 간식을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치킨 너겟 가져왔거든요. 치킨 너겟하고 맥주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이거 마실 거지.
오, 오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맥주는 이겁니다. 따단. 굿.
이 국물이 안 새겠지?
엄청 쓴데 전 쓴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써서 좋아해요. 쓴 맥주.
어.
쓴 거 좋아하시는 분은 이거 추천합니다. 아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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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뜨. 뜨거울까봐. 아뜨 아뜨. 환풍기다 좀 식혀줄까? 환풍기 꺼졌네. 기다려. 빨리 식어라, 우리 구름이. 배고프다. 맛있어.
도저히 그것만 네 개 살 자신이 없다.
네, 이거를 좋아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제 주위에.
더럽겠어, 씨.
너무 써가지고 저만 먹고 있습니다. 또 파는 데도 별로 없어요. 인기가 없어서 그런가. 아주 좋습니다. 것 같아요. 치킨 너겟이 다 됐습니다.
이거 미국 사람들이 맘 없구나. 캐나다 사람도 맘 먹었어.
맛있어. 발 놓는 데다 놨는데, 물.
야, 물도, 씨.
왜?
이게 다야.
아, 이거면 라면 끓이, 끓이지 않을까? 비 보이시나요? 엄청나네요, 지금. 이런 날 나오는 미친 사람은 우리밖에 없나 봐. 아무도 없어. 와. 물이 엄청나게 지금, 와, 들어가지고, 저 비,
물 좀 있어, 지금. 와, 물 엄청 미끄럽네.
이게 물이야? 흙 아니야?
물이잖아. 물 위에 떠있는 부유물이잖아, 이거는.
아, 그래? 우와.
다리가 지금 다 잠겨서 지금, 저까지.
이게 흙이 아니라 다 물이었대요. 지금 호수가 범람하고 있어. 야, 호수가 지금 넘치기 직전이야.
엄청 미끄러워, 지금.
위험하다, 진짜. 나는 흙인 줄 알았잖아.
아, 가지 마, 가지 마.
왜?
어, 불안하네.
지금 여기가 산정호수인데, 산정호수 지금 넘치기 직전입니다.
그러니까, 아, 엄청 직전이야, 지금.
너무 위험해서 더 가지 않고, 어, 여기 넘칠 것 같아요.
이 물 넘치겠다. 이 물 넘치겠다.
우리 여기 넘치면은 혓바닥 할 수 있어요. 이거 봐봐요.
하나 가는데?
<laughs> 나 수영 못해.
위험하다. 물이 저렇게 지금 쏟아지는데.
이야, 너무 무섭다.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도저히 여기서 놀다가는 너무 위험해 보입니다. 비가 와서 쉬를 해야 되는 건가 말아야 되는 건가, 이 비를 맞으면 내가 쉬를 해야 되는 건가 말아야 되는. 갈등 중인 구름양.
야, 어디 이렇게 뜨냐.
비가 많이 오니까 딴 데를 안 가네.
그지?
어, 와.
진짜 신기하다.
나 이런 광경 근데 처음 본데 너무 멋있긴 하다.
<laughs> 흙이랑 바닥이랑
어, 흙인 줄 알았더니 흙이 아니라 흙 위에 떠있는.
물에 떠있는 부유물인데.
와, 멋지다.
야, 저 산책로까지 꽉 찼네. 통, 통제됐겠는데, 여기?
그러니까 통제됐을 것 같아요.
응.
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위험한 짓을 하지 말라 그랬어, 우리 엄마가.
이게 희한하겠다.
그러니까 비가 많이 와서 쉬를 안 하려나 봐요.
응.
쉬 한 번만 해줄래? 구름냥? 안 할 거야? 그냥 안 와? 비 너무 많이 오니까 애가 돌아다니질 않네요.
응.
어떤 구독자분이, 구독자분인지 댓글에 너무 뭐라고 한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좀 잘해주려고요.
그랬겠어요.
그러게요. 됐습니다.
누군지 감사합니다. <laughs> 누구신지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열한 시에 비비 뜬다고 그랬어. 그대 떠난 이후 모여진 산마루터에 아직도 그대 향기가 남았어. 이렇게 서 있어요. 나를 두고 가면 얼마나 멀리 가려나. 그렇게 가고 싶어서 나를 눌렀나. 그대여 나의 어린애, 그대는 휘파람이. 음, 엄청납니다. 이야, 장관이네, 장관이야. 음, 멋있다. 멋있긴 하네요. 비가 마, 많이 와가지고 물이 많아지니까 멋있긴 합니다. 그래, 맞아. 개미들 먹으라고. 고시래 해야지, 고시래.
뭐가 있어, 진짜.
본 게 아니라 학교에서 다 수업 시간에 배운 거예요.
고시를 하라고 배웠어요?
네, 수업 시간에 옛 조상에 대한 뭐 그런 거 배울 때 옛 조상님들은 꼭 고시래를 하였다 이런 거 배웠지.
지금 호수가 넘치려고 그래요. 스테이크 구워 먹고 있습니다. 지금 인덕션으로 스테이크를 먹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그냥 간이 의자에다가 이렇게 먹고 있어요. 구름아? <laughs> 구름이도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있던 그리들은 인덕션이 안 돼가지고 인덕션도 가능한 그리들로 했더니 바꿨거든요. 너무 좋네요. 가스도 안 사도 되니까 편하네요. 지금 고기는 레스팅을 하고 있고 버터에다가 야채들을 볶아주겠습니다. 버터가 가염 버터이기 때문에 버섯에 파프리카 맛이 날 것 같아요.
그냥 같이 볶아도 상관없어.
때로는 <laughs>
싫은 대로 안 먹고
발을 여기다 대고 네, 산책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뭐 다른 건 뭐 없네요. 주차는, 주차비는 안 받는 곳인가 봐요.
세울 수 있어.
오, 여기도 갓길에 이렇게 세울 수가 있네요. 여기서도 약간 차박이 가능할 것 같아요. 여기 갓길에서.
여기는 뭐 단속 안 하니까. 차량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차단기도 없고 뭐 아무다 이렇게 돼도 되나 봐요. 비가 많이 와가지고 오, 무시라. 비가 많이 와가지고 물이 엄청 불었어요. 아이 좋아. 아, 여기 계곡물이 이렇게 졸졸졸 흐르네요. 너무 좋아. 구름이는 물을 너무 좋아해요. 지금 행복해. 아이고 좋아. 아이고 미치겠다. Oh my God.
어우, 시원해, 우리
아이고 시원해. 아, 어떡해. 너무 웃겨. 지금 위에 이렇게 예쁘게 계곡물이 졸졸졸졸 흐르고 있는데 미치겠다 진짜. 어떡하면 좋니 너를. 행복해 지금. 아, 이렇게 행복해 하는데 어떻게 안 데리고 나와요. 궁뎅이를 물에 담갔어요. 아, 혀가 들어갔어 드디어. 더위도 진짜 많이 타거든요. 근데 지금 혀가 들어갔습니다. 얼마나 시원하신지. 그쵸? <laughs>
야, 시원하겠다, 야.
사람들 신기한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물 좋아하는 개 구경.
혀가 들어.
궁예 동상도 있네요. 궁예가 말 타고 칼 들고. 넌 내게 모욕감을 줬어. 궁예가 또 한 말 없어?
예? 내겐 관심법이 있다.
내겐 관심법이 있다. 여기에 궁예 분골이랍니다.
음.
궁예가 죽은 곳이래요. 좋은 데서 죽었네, 궁예. 이야, 기가 막히죠? 너무 좋습니다. 여기서 돗자리 피고 맛있는 거 먹으면 정말 좋겠죠? 도시락 싸. 여치가 뭔가를 먹고 있어요. 입을 조물조물조물. 동족을 먹고 있는 건 아니겠죠? 식사 중인 여치. 좋아하는 분들은 아는 체도 해주시고 피해가야 돼. 그래도 웬만하면은 사람들과 멀리 떨어져서 가야 돼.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사람들하고 멀리 떨어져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애기 거북이 너무 귀여워. 이렇게 약초 같은 뭐 나물 말린 것들도 파네요. 어, 은이버섯이 뭐야? 목이버섯인가? 이게? 그런가?
<laughs> 물을 좋아하나 보네, 강아지가.
네, 물 엄청 좋아해요. 물만 보면 뛰어들어가요.
그러니까 일로 막 다니는 거 보니까.
음,
우리 애들은 물에 안 들어가려고 에, 안 들어가, 두 마리는?
좋은 냄새 난다. 아, 그래요? 물만 보면 너무 들어가서 문제예요. 근데 더러워져가지고.
어, 아, 목욕하자 그러면 피해.
아, 그래요?
도망가고 살살 도망가.
<laughs> 목욕하자면은 욕, 욕조 안에 들어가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좋아했던 애들은 그렇더라.
네, 애기 때 물을 많이 접해봐야 된대요.
어, 아, 그런 데는 생전 안 갔지.
계곡 같은데. 네. 아, 저, 저희 놀러 다니는 거 좋아가지고.
어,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놀러 오시는 분들, 등산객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어, 집이 잠겼어. 원래 저런 건가?
어, 원래 저기 있는 거야.
아, 저기 있는 거야? 집이 잠긴 줄 알았어요. 저기 봐봐요. 집이 잠긴 것 같지 않아요? 원래 저기에다 진 집인가 봐요. 막걸리 화병. 포천의 이동 막걸리가 유명하죠. 한 잔씩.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천 원이랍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산속에 물이 이렇게 있을까요? 물도 또 겁나 차가울 거야. 산물이니까. 어! 차가워. 루마이. 야, 씨. 모르겠다, 씨. 에라, 모르겠다. 으아! <laughs> 와, 예쁘다. 무지개, 무지개 송어래요, 무지개 송어. 와, 예쁘다. 귀여워.
그냥 낚싯대에서 잡아갔잖아. 그 얘야.
언제?
옛날에 주역, 그래.
아, 얘가? 아, 낚시터에서 잡은 게 얘네래.
그 얘야, 얘.
저희는 식당에서 먹은 건 아니고, 낚시해가지고 잡았었어요. 잡아가지고 식구들 갖다 드려, 줬더니 맛있다고.
무지개서.
음, 저희는 먹어본 적은 없습니다.
무슨, 저기, 그 저기. 저기서, 저, 졸라서 물이 이제 떨어지잖아.
아,
아래서 보면 폭포지.
아, 저기 폭포가 생겼겠네요. 여기 되게 지대가 높으니까 절로 미, 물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잠깐 차로 내려와서 폭포 구경하고 가려고요. 아까는 산 위에서 아까 산책을 한 거고 지금 여기 산 아래입니다. 야, 씨. 위에서 물 떨어지는 거 아까 찍었잖아요. 위에서. 그게 이제 아래에서 보면 이런 모습인 거예요. 이걸 놓칠 수가 없잖아요. 보고 가야죠. 호수를 이렇게 여기서 계단으로 올라가서 갈 수도 있고 위로 차로 주차할 수도 있고. 그쵸? <gasps>
아.
어, 무서워. 진짜. 자연 앞에 우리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이런 거 보면. 우와, 보이시나요? 어마어마합니다. 아, 멋있다. 멋있네요. 폭포가 멋있습니다.